티키타카라는 말은요, 탁구공을 주고받는 모습을 뜻하는 스페인어라고 하는데요. 탁구공을 주고받는 그 모습처럼 서로 간의 호흡을 잘 맞추자는 의미로 이렇게 이름을 지어봤다고 합니다. 우리 친구들 티키타카가 얼마나 잘 맞는 무대인지 더욱더 기대가 되는데요. 김지은 선생님의 가창 지도로 이수영 작사, 이세일 작곡의 기다려주세요라는 곡 여러분의 큰 박수로 청해 듣도록 하겠습니다.
자꾸 자꾸 재촉하지 말아요. 미리 미리 결정하지 말아요. 얼마나 더 멀리 날 수 있을지, 어떤 꽃을 피울지 아직 몰라요. 애벌레가 나비가 될 때까지, 작은 씨앗이 꽃을 피울 때까지 우리는 우리는 그렇게 이렇게 자라는 중이에요. 응원해주세요, 믿어주세요. 더 큰 세상 꿈꾸는 날까지. 자꾸 자꾸 재촉하지 말아요. 미리 미리 결정하지 말아요. 얼마나 더 멀리 날 수 있을지, 어떤 꽃을 피울지 아직 몰라요. 자꾸 자꾸 재촉하지 말아요. 미리 미리 결정하지 말아요. 얼마나 더 멀리 날 수 있을지, 어떤 꽃을 피울지 아직 몰라요. 애벌레가 나비가 될 때까지, 작은 씨앗이 꽃을 피울 때까지 우리는 우리는 그렇게 이렇게 자라는 중이에요. 응원해주세요, 믿어주세요. 더 큰 세상 꿈꾸는 날까지. 자꾸 자꾸 재촉하지 말아요. 미리 미리 결정하지 말아요. 얼마나 더 멀리 날 수 있을지, 어떤 꽃을 피울지 아직 몰라요. 조금 더, 조금만 더, 조금만 더 기다려주세요.
네, 확실히 이 탁구공의 티키타카처럼 서로 간의 호흡이 정말 잘 맞는 무대가 돋보.